자, 깁니다. 길어요. 그러니까 3점이겠죠? 풀어봅시다. 이번에는 빨간 펜으로 다시 풀어볼까요? 윗글과 보기 1을 참조하여 보기 2를 이해한 내용으로 적절하지 않은 것은입니다. 윗글 우리 여태까지 다 읽었죠. 그런데 만약 동물 이거 굳이 읽을 필요가 없겠죠. 지금 동물이 안 나왔으니까. 아, 동물 있네요. 동물 부분까지 읽어줘야 될 것 같네요. 동물이니까. 동물 부분까지 읽어줍시다. 그런데 만약 동물이 위법한 행동을 하여 다른 사람에게 손해를 끼치면 동물은 책임이 없어요. 인간 이외의 것들은 물건으로 봅니다. 법에서는. 물건에는 법적 권리가 없어요. 그러니까 잘못한 것도 아니에요. 의무와 책임도 없어요. 그러므로 동물은 민형법상의 책임을 지지 않아도 되는데 다만 손해를 입은 사람은 민법에 따라 동물의 점유자에게 배상을 받을 수가 있다. 요즘에는 법률이 살짝살짝 바뀌고 있죠. 목줄을 안 하고 개가 사람을 물면은 그거는 뭐 처벌을 받나요? 제가 그걸 정확히 몰라서 지금 견주가 아니라 가지고 좀 그런 식으로 바뀌어가고 있는 것 같긴 한데 어찌 됐건 간에 처벌은 최근에 개가 사람 물어가지고 사람이 죽었는데 처벌 안 받은 연예인 예시가 있었죠. 다만 자, 손해를 입은 사람은 민법에 따라서 배상을 받을 수가 있는데 죽은 사람이 어떻게 배상을 신청하겠어요? 그쵸? 죽은 사람이 아무리 큰 배상을 받는다고 해도 만족할 수 있을까요? 죽으면 끝인데. 아무튼 간에 이 내용을 여기에서 이야기를 하고 있는 거고, 형법, 사람의 신체를 상해한 자는 징역, 개는 처벌을 안 받지만은, 그리고 동물이 다른 사람을 다른 사람에게 상해를 입혔을 경우에 그걸 민법상으로만 책임지면 된단 말이에요. 근데 사람이 한다면은 징역 또는 벌금에 처합니다. 자, A는 사고로 몸의 대부분을 기계로 대체해 로봇같이 보이지만 여전히 직장 생활을 하고 세금을 내는 등 이전과 같은 생활을 하고 있다. B는 C가 구입한 로봇으로 행동과 겉모습이 인간과 구별이 안 된다. 봅시다. A는 사람이고 B는 로봇이라는 견해겠네요. 그쵸? 이런 비슷한 인조인간 관련 지문도 있었는데 이것도 나중에 보게 될 겁니다. A는 사람이고 B는 로봇이라고 봐줘야 되겠죠? A와 B가 사람을 때려 다치게 했다면 법적으로 어떻게 해야 될까? 여기서 이제 A가 사람이고 B가 로봇이라는 것만 특정을 지어줬다면은 C도 사람이죠.
이 사람은 뭐예요? 로봇의 B의 주인입니다. 요것만 특정을 해줬다면은 이제 굳이 선지를 보지 않아도 우리가 정리를 할 수 있죠. 항상 보기 문제 풀 때는 스스로 보기랑 지문만 보고 내용을 정리할 수 있는지, 출제 포인트가 뭔지 정리할 수 있는지 연습해 주는 게 가장 중요하다 그랬어요. 공부에서는. A는 뭐예요? 사람이죠. 사람이 사람을 때려가지고 다치게 했으면 뭐예요? 형법상 처벌을 받는 겁니다. B 로봇이 사람을 때려가지고 다치게 했다면 B에게는 책임이 없되 C는 사람이 다친 것에 대해서 민사상의, 민법상의 책임, 손해배상을 할 책임은 있는 거예요. 맞죠? 이제 정리가 됐으면 그대로 문제 풀어주시면 됩니다. B는 동물과 같이 물건이므로 법적 책임이 없습니다. B는 점유자인 C에게 손해배상 책임을 물을 수 있다. B의 점유자인 C에게 손해배상 책임을 물을 수 있다. 물을 수 있죠. 자, A는 사람의 신체를 상해한 자에 해당한, 방금 전에 맞는지 적절한 건지 적절하지 않은 건지 헷갈려가지고 그래서 맨날 제가 이거 체크합니다. 여러분들 체크하는 습관 들이세요. 자, 1에 따르면은 A는 사람의 신체를 상해한 자에 해당하므로 형법에 따른 책임을 져야 되죠. A는 사람이므로. 자, 1을 유추하여 적용한다면 C는 징역이나 벌금, 징역이 아니죠. 벌금도 아니죠. 손해를 배상할 책임만 있는 겁니다. 유추하여 적용하면 안 된다고 했어요. 형법은. 여기 나와 있죠? 이렇게 나와 있죠. 5번. 향후 B가 사람을 다치게 한 행위에 관한 조항이 추가되더라도 이번 사건에 대해서는 B를 처벌할 수 없죠. 그게 뭐예요? 죄형 법정주의에 대한 내용입니다. 4번, 5번 중에 하나가 답인 이유가 이 부분을 추가적으로 기억이 안 났다면 봐줘야 되기 때문이었어요. <coughs> 여기에서 우리가 알아줘야 되는 게, 문제는 여기까지 했는데 문제를 여기까지 다 보셨다면은 본 학생들에게 추가적으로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여기에서 이제 우리가 지문 보고 문제 풀고 정답 체크하고 해설 보고 강의 보고 그냥 넘어가는 게 아니라 일반 상식, 우리가 살면서 필요한 일반 상식을 여기서 배울 수 있단 말이에요. 그게 뭐냐? 민법, 그리고 형법, 죄형법정주의, 소급불가, 그리고 뭐예요? 유추 적용 안 돼. 그쵸? 민법은 뭐예요? 손해배상, 그리고 재산권에 대한 내용입니다. 요것에 대해서는 우리 머릿속 개념으로 정리하고 머릿속에 기억해두고 가시면은 나중에 법지문 나왔을 때 민법, 형법, 헌법이 법 중에서 제일 커다란 법이거든요. 그러니까 민법, 형법, 헌법에 대한 내용은 그렇게 많이 나오진 않아요. 민법, 형법이 가장 대표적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실제로 법 공부할 때 민법, 형법을 가장 먼저 공부하기도 하고요. 맞나? 내가 사실 잘 모르겠네. 민법, 형법 아마 그럴 거예요.
이 내용은 잘 기억해 두시면 나중에 법지문 나왔을 때 분명히 이득 볼 일이 생길 겁니다. 여기까지 할게요.